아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도 남의 핸드폰에 허봉이라고 써있다니까요.
어.
허봉이라고 써있다니까요.
어? 오, 삐졌다.
아,
왜요?
허봉.
어? 허봉이라고? 어.
아니요. 여봉의 줄임말.
허봉,
아,
오봉, 오봉.
남이 어떻게 된 거야?
아 제가 이거 잘 이제 그거를 정리.
어,
아니 그, 어, 잘 확인을 못 해가지고.
어. 넌 모르겠어, 오나미. 넌 모르겠어, 오나미.
오봉? 설마?
이십삼 개 오나미. 이십삼 개 오나미.
근데 옛날 옛날에도 그렇게 비즈니스. 옛날부터.
지금 남 남자친구는 뭘로 저장돼 있어?
미니 미니 하트.
아.
우리 박민군은 뭐라고 저장돼 있어?
나미 하트로 돼 있어.
나미 하트. 미니 미니 하트, 나미 하트.
그게 넣어줘야지.
허봉 지워, 허봉.
아, 지워야죠. 번호도
허닥이라고 해.
아니 나는 이제 사실 나미가 몇 년 만에 연애라고 했더라?
저 개그맨 되고 처음이니까.
한 몇? 십, 십몇 년?
어 진짜?
응. 한 십삼 년? 십사 년?
음.
그 사실 경환이가 지금 나미에 대해서 나미 집안하고 나미에 대해서 너무 많이 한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자, 자,
어, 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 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오나미 시험 한번 보겠습니다. 오나미 시험. 오나미 시험 한번 보겠습니다. 오나미 시험.
이거, 이거
자, 사전조사 마쳤고요.
자, 오나미 테스트.
자, 오나미 테스트. 누가 누가 오나미를 더 잘 아는지.
오나미 고사.
누가 누가 오나미를 더 잘 아는지.
아이 뭐야.
아, 너무 너무 민망하네요.
우리 박민군이 경환이보다는 더 많이 알고 있어야지.
자, 컨닝하지 마시고.
아니 근데 이거는 왜냐면 저는 남이랑의 이제 방송을 했던 사람이고 실질적으로 실제로 이제 리얼로 남이와 사귀는 분이기 때문에 저보다 모른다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아,
저보다 모른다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아, 이거
아, 그렇지, 그렇지.
나는 이 자체가 지금 이게 문제가 될까 봐.
떨릴 수 있겠는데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함께 일했던 기간이 워낙 오래돼서 몰라요.
네.
아, 육 년 전 기억을 좀 더.
거의 십 대 빵으로 이길 것 같은데 우리 박민군이.
아, 이겨야지.
괜찮아?
자, 컨닝하지 마시고 오나미 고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오나미 본인이 쓰신 겁니다.
네.
오나미님의 컴플렉스는? 오나미님의 컴플렉스는?
어, 컴플렉스.
어, 이게 진짜 정말.
근데 이거는 연애하면은 무조건 얘기했을 거야. 어, 내 컴플렉스는 뭐야? 라고 얘기했을 거야.
요런 거는 아마도 예.
음.
얘기를 많이 했겠죠.
오나미 씨 힌트.
눈치 주시면 안 돼요.
네.
이거는 그러니까 그지 지나가는 대화 속에
일 년이면 요 정도 대화는
알겠습니다.
자,
어, 바로 적네 그래도.
시간을 오래 보낸 사람이 잘 알지. 시간을 오랫동안 보낸 사람이.
근데 허경환도 많이 알고 있다는 얘기죠 이게. 예.
아, 먼저 썼다.
자, 머리 위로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머리 위로.
잘 운다 눈물이 많은 아이 허경환. 어. 잘 운다 눈물이 많은 아이 허경환.
없다.
없다. 눈물이 많은 아이 허경환.
없다.
없다.
아.
아, 컴플렉스가.
없다.
없다.
없다. 이거는 틀려도 피해갈 수 있거든요.
오,
없다.
아니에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컴플렉스가 없어요.
없어요.
이건 아, 이런 거.
저
아니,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드는데 우리 박민.
컴플렉스가 없어요.
없어요.
이거는 상대방이 뭘 되게 콤플렉스 하는 건지는 남자친구 알아줘야 됩니다.
음.
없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조금 관심이 조금 없지 않나.
음, 그저 내 눈엔 이쁘다.
그래서
아,
어, 멋져.
그저 내 눈엔 이쁘다.
아,
이게 정답이라도 이 얘기를 하겠지. 아니야. 너 정확하게 얘기하자. 잘 운다?
아,
웃는 모습을 많이 안 보여줬다는 거. 저는 딱 알고 많이 웃는 모습 많이 보여줘가지고 제가 옛날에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 맨날 가리면서.
그러니까 사실 오나미님이 직접 얘기한 거는 본인의 신체 컴플렉스였어요.
신체 컴플렉스는 건들기 싫었어요. 아마 같은 마음일 거예요.
어.
그래요? 신체 컴플렉스는 한 바닥이 모자랍니다.
어.
아유 개그맨들 개그맨들.
장난기 장난기. 아유 참.
자, 정답은요? 정답은요?
콧구멍.
콧구멍이.
어. 콧구멍.
콧구멍이.
콧구멍.
아, 콧구멍에서 눈물이 나오지 않나요?
네.
지금 사실 다들 두 분 다 못 맞추고 있거든요. 두 분 다 못 맞추고 있거든요.
네.
맞추면 끝내.
네.
남이가 본인 얼굴에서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부위는?
와, 이거는
이거는 맞춰야 된다. 지금 <clears throat> 아무도 못 맞췄어요. 양쪽 다.
근데 이거는 알아야지.
고래도
요건 좀 알아야, 이건 진짜 알아야겠다.
요거는 맞춰야지.
양쪽 다.
응, 오랜만에 한번 봐도 되니?
네.
<laughs> 지금 약간 좀
야, 좋네요. 알긴 알겠지만. 아, 이거 있어.
아, 뭐야?
박민은 들자마자 이걸부터 보더라고. 뭘 썼나.
아, 이거는 근데 저는 실제로 방송을 하면서 그 생각을 한 적이 있어서 바로 적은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남이 참 이게 예쁘구나. 좀 했던 부분을 적은 거예요.
저는 제 시선으로.
아, 오케이.
싸운 거 봤잖아.
네.
하나, 둘, 셋. 음. 눈, 보조개.
저게.
눈, 보조개.
사실 남이는 자기가 가장 이쁘다고 생각한 부위는 보조개입니다. 보조개입니다.
와.
아이고. 나는 아이고.
어. 허경환이
아니, 아니 이런 경우가 반전.
네.
아, 남이가 일부러 힌트 주려고 계속 남자친구한테 아 남이가 일부러 힌트 주려고 계속 남자친구한테 계속 보여줬거든.
보여줬는데.
아, 이거는 근데 저는 바로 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네.
진짜.
그걸 계속 보여줬는데도 눈치 못 채더라고.
아이고. 나는 아이고.
야, 경환이는 알고 있었네.
에이, 저 이 친구 보게.
다음 문제 갑니다.
네. 오케이.
남이가 데뷔 전 무한도전에 출연했을 때 땡땡땡 닮은 꼴로 출연했는데 누구를 닮았는지 적어주세요. 무한도전에 누구 닮은 꼴로 출연했었습니다.
모르겠는데요? 무한도전에 나왔어.
느낌 느낌 힌트 하나 줘. 느낌 힌트.
느, 어, 느낌 힌트는 어 됐습니다. 거기까지.
난 거기까지요?
네.
이, 이거 문제?
네, 거기서 하면 안 됩니다. 더 이상 하면 안 됩니다. 안 될 것 같아요.
다시 해봐요.
음.
점점 무궁으로 빠.
어.
아, 외국 배우다.
아, 나 알겠다.
아니 아니 아니야. 한국 유명하신 네.
분이시에요. 유명한 분이에요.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찾았어. 아, 아, 진짜 겨우 찾았어요.
근데 박민구는 감이 안 올 수도 있어.
얘가 맞아. 맞아.
왜냐면 이미 콩깍지가 씌워져 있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보인단 말이야.
안 보여.
아, 난 찾았어요. 남이 얼굴에서.
야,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아무 남자
남자 연예인이에요.
좀 더
남자 연예인이라고.
네.
무한도전이잖아요.
아, 남자 연예인이에요?
내가 따진다. 야,
아니 외국 생각나서.
아, 외국 사람이 생각나서?
다시 하십시오.
어우, 야.
볼게요.
애간장이 녹았다.
자, 하나, 둘, 셋. 따단, 딴, 따단. 호나우딩, 호, 호나우딩요?
호나우딩
뭐죠?
사랑은 분명
호나우딩요 또 비슷해. 내가 보려고 한 게 아니라 그런 거 그런 거.
자, 우리 남자친구는 박명수라고 좀 썼습니다.
네.
그 멤버가 난 그 멤버.
정답은요?
정답은 바로 박명수입니다. 박명수입니다.
너 해라, 너 해.
야,
너 해라, 너 해. 너 해.
다행이다.
아니 그 세윤 씨 하면 그냥 이렇게 봐도 알 수 있듯이 힘이 정말 또 어마어마하대요. 그래서 종국이하고 팔씨름을 했는데 정말 아주 아슬아슬하게 졌다고요.
네.
음. 영상이 있대요.
어, 영상을요?
아 진짜?
어.
준비 시작.
우와. 야, 쇼파 잡아, 쇼파 잡아, 쇼파 잡아, 쇼파 잡아, 쇼파 잡아, 쇼파 잡아.
오. 어, 팔꿈치 아니야?
어, 팔 퍼센트 아니야? 아! 어, 팔 퍼센트 아니야?
우와.
우와. 아우.
야, 힘줄 멋있다.
아, 웃겨가지고 힘이 풀렸구나.
와. 근데 고맙더라고요. 저 그만하고 싶었어요.
아. 힘이.
아니, 어마어마해요. 괴력의 소유자예요. 괴력의 소유자.
저 운동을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운동을 한 적이 없고 그냥
그냥 타고난 거죠.
예, 운동을 한 적이 없고 그냥 오른팔만.
음.
왼팔은 또 안 돼.
혹시 장훈이 이렇게 들 수 있나? 한번?
아, 드는 거야 사실은.
어? 아, 쉽지가 않네.
어, 들, 들긴 들겠지.
한번 한번 한번.
지금 근데 그람,
근데 그람수가 뭐, 백십 조금, 백십 조금.
뭐 백, 정도, 백십.
백십을 든다고?
길어 길어서 그렇지만 뭐 도전은 해보고 싶은.
어, 한번 한번. 야, 장훈이 안기는
허리, 허리 허리 괜히 또 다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이게 사실 팔의 힘보다는 허리잖아요.
네.
어, 근데 뭐 사실은 뭐 허리도 괜 뭐 예.
어.
살짝 한번 주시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왜 씨름 영화를
아니, 허리 허리 걱정이 돼서 그렇지.
제가-
좀 뒤로 가서 장훈이를 한번 안아.
야.
안아서.
근데 앉아 계실 때랑 진짜 서 계실 때랑 야 기분이 너무 다른데? 잠깐 일단 보시면 살짝 발 하나 올려보시고 일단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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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고. 하나, 셋.
하나 둘
어머.
오! 오!
어머.
오! 오!
어머.
오! 오!
어우, 편안
우와! 우와!
편안하네.
어?
안정적이네.
아, 불안하지 않고.
아, 안정적.
우와 길어가지고 이게 갑자기 무- 물 여기 고여 있다 물이 확 쏠리는 것 같아.
어. 내가 무게가 많이.